모음인데 구분해서 써두세요. 왜 안 쓰지? 모음 써두시고 자음 써, 자음을 따로 써두시고, 그래서 좀 구분해서 써놓으시고, 모음이 양 끝에 오는 거니까 모음이 양 끝에 오는 게 이렇게 오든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오든가, 뭐 세 가지 두 가지 됩니다. 같이 싸잡아서 두 배 하셔도 되는 거니까. 그럼 이때는 여기 남은 애들 나열하시게 되면 남은 애들 나열하시면 오 팩이에요. 그럼 이때는 남은 애들 나열하시게 되면은 남은 게 지금 오 하나랑 이거니까 얘도 오 팩이에요? 얘도 오 팩이잖아요. 그럼 뭐야? 응? What the problem이야? 응? 뭐지 이 사람들? 왜 이걸 다 틀리지? 됐고 넘어가서 어 팔 번도 다 틀려. 이게 우리가 놀이기구 문제를 푸시면 이걸 풀 때 그 어떻게 푸는 걸 권장하냐? 미리 앉히지 않고 자리만 정하는 걸 권장을 해요. 자리만. 그래서 어른이 어린이가 지금 같은 줄에 이웃하면 안 되니까 어린이가 같은 열에 앉을 때 분류를 하셔야 되겠죠? 다른 열에 앉을 때. 그래서 같은 열에 앉을 거면은, 아, 보세요, 보세요. 보고 고치세요, 나중에. 같은 열에 앉을 거면은 일 열이냐 이 열이냐 두 가지가 있겠고요. 그래서 일, 일 열에 정했으면은 일 열에서 앉힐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양 끝에 앉아야 되니까. 이렇게 앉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어른 자리를 고르시면은 어른 자리가 네 개 중에서 세 개 골라야 돼요. 그럼 끝이고요. 안 치는 건 나중에 안 칠 거라고요. 나중에. 나중에 삼 팩하고 이 팩은 어차피 나중에 안 칠 거고, 이건 어차피 얘랑 얘랑 똑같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같은 열이든 다른 열이든. 그럼 다른 열도 다른 열에다가 앉히려면은 각각의 열에 한 명씩 앉아야 되는데 어린이가 갈 수 있는 데 골라주면 아무 데나 하나씩 고르면 돼요. 삼십일 곱하기 삼십일 하시면 되죠. 그럼 남은 애 중에서 남은 네 자리 중에서 세 자리에다가 어른 앉히면 되고요. 어른 자리 가면 되고 그 다음에 앉히면 되죠. 근데 놀이기구랑 같은 유형 문제로 보셔가지고 우선 자리 먼저 정해놓고 앉히는 건 나중에 앉히는 게 나아요. 네? 틀렸으면은 방법을 좀 바꾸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애초에 이렇게 가르치는데 이렇게 잘 안 하시면 다 틀렸어. 올킬이야. 이런 게 다 틀리면 어떡하지? 경우의 수가 얘가 어려운 게 아닌데.
됐고. 원래는 어려운 게 이게 십일 번이 더 어렵죠. 그러니까 십일 번이 경우의 수 얘가, 얘가 더 어렵죠. 얘가. 아, 어렵다기보단 얘가 좀 약간 유형이 그나마 생소하죠, 여러분이. 네? 얘는 뭐 여기 보시면 삼 학년이 세 명인 거 줬으니까 일 학년 학생 수를 X라고 하면 이 학년 학생 수는 지금 뭐 Y라고 하셔도 되고, 그럼 X 더하기 Y는 예, 십사가 되고요. 우선 등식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한 학생이 두 개 이상 받을 수 없다. 한 개씩 받는다 이거죠. 받으려면 안 받든가. 각 학년에 적어도 한 명은 선물을 받는다 이거니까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에 네 개를 나눠줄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냐? 누군가 몇 개 학년인가는 두 개를 받아야 되겠죠. 두 개 하나 하나 받든가, 하나 두 개 하나 받든가, 하나 하나 두 개 받든가, 이렇게 분류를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각자의 경우에서 이렇게 천이십구 나오면 돼요. 이때는 뭐예요? 일 학년 X 중에서 두 명 곱하기 Y 중에서 한 명 곱하기 세 명 중에서 한 명. 얘는 X 중에서 하나, Y 중에서 둘, 세 명 중에서 하나, X에서 하나, Y에서 하나, 세 개에서 둘. 그래서 이거 더한 식이 이거 더한 게 얘다. 그래서 이 식하고 이 식하고 둘이 연립하시면은 답 나와요. 참고로 이 식을 정리를 하시면 얻어지는 게 여기에서 X, Y의 값이 얻어지죠. 여기서 X, Y의 값이, 여기서 X, Y의 값이 둘이 곱한 게 사십구인 게 얻어집니다. 이거 콤비네이션 정리하시고 이거 갖다 쓰시면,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되는 문제인데, 그나마 이게 약간 신유형? 새롭다는 최악의 방법으로는 이런 것도 하셔야죠. 만약에 이 문제를 못 풀겠다. 아, 근데 객관식이잖아. 그죠? 진짜 못 풀겠다. 그럼 하나씩 해보셔야죠. 일 학년이 여섯 명일 때, 일곱 명일 때, 여덟 명일 때, 어. 시간도 없고 만약에 그러면 그냥 해가지고 씨 모르겠다 이걸로 해봐가지고 되면은 그게 답인 거고, 또 안 되면 또 얘는 재수 없으면 다섯 번 해봐야 되는 거고, 아니 그렇게라도 해서 맞추셔야 되겠고. 아, 뒤쪽은 이게 건드리질 않았어요. 그래서 십사 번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거 대비를 많이 했는데 행렬 문제 이거 개수 이거 어. 어, 별로 어렵지 않은데 여기 이 행렬을 안 만들어줬으면 어려울 수 있는데 이 행렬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냥 여기 학생수 하고 그냥 계산해 놓은 학생수하고 여기 행렬식하고 엑스와이 값 비교해 보시면 에이비씨디 그냥 자동으로 나와요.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니 여기 X만 보시면 A가 천이백 명인데 십오 퍼센트가 B로 전학을 갔어요. 그럼 몇 프로 남, 얼마 남은 거예요? 천이백에다가 영 점 팔오 배 남은 거 아니야? 중학교 일 학년 비율 문제거든? 그 다음에 B에서 전학을 왔는데 오 퍼센트가 전학을 왔어요, A로. 그럼 여기다 더해야죠. B에 있던 애 오 퍼센트를 영 점 영오를. 이게 X야. 그럼 이게 X가 이게 되려면 지금 여기에다가 행렬 곱으로 했을 때 천이백에 이게 행렬의 곱 X가 이거 아닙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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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가 없었으면 모르겠지만 얘가 있었기 때문에 원래 얘가 없이 이걸 대비하셔야죠. 이거 없이 그냥 이거 식만 세워놓고 이거를 행렬로 나타내는 걸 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일부 애들이 틀리는 게 이 식을 세워놓고 천이백하고 사백을 갖다가 하나의 같은 행으로 잡아서 하려고 하시는데 같은 행으로 잡으면 안 만들어져요. 행렬이. 예, 해보시면 돼요. 곱으로 안 만들어진다고 엑스와이 값이 얻어지질 않는다고 해보시면. 요런 문제고, 십삼 번은 솔직히 우리가 많이 했던 주제입니다. 공통근 문제라. 근데 이게 좀 복잡하게 나온 게 이런 게 좀 파악이 되나 모르겠는데 얘랑 얘랑 연립하셔야 되죠. 얘랑 얘랑. 근데 얘랑 얘랑 연립할 건데 보니까 지금 이 차 이 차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 이 차니까 연립하면 해가 몇 쌍 나와요? 엑스와이가?
됐어.
네 쌍 나와요. 네 쌍. 몇 쌍 나온다고?
됐어.
어, 네 쌍 나옵니다. 네 쌍. 그 네 쌍이 나오는데, 자, 근데 문제는 마찬가지로 에이비 구하라는 건데, 그럼 여기서 나온 애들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근데 잘 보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이 식이 또 잘 보면은 여기는 에이비 일 차거든? 근데 여기가 에이 이 차야. A가 몇 개 나온다는 거야? 두 개 나와. 그러니까 여기 하나에서 에이, B 값이 몇 쌍 나와? 두 쌍 나와요. 여기서도 두 쌍 나오고 여기서도 두 쌍 나오고 여기서 두 쌍. 그러니까 총 몇 쌍 나와요? 여덟 쌍 나와. 그 여덟 쌍을 다 구해놓고 그 중에 뺀 거 중에 최소값 찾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고 우리가 많이 봤던 유형인데, 우선 얘가 이 차, 이 차니까 얘가 네 개 나와. 만약에 이 차, 일 차였으면은 두 개밖에 안 나오거든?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다 에이, 비가 일 차식이었으면은 각각 한 쌍밖에 안 나와. 근데 이 차가 있으니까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미리 예상을 하고 들어가시면은 아, 이 정도 나오겠구나 사이즈가. 그러면은 별게 없는데 예상 안 하고 그냥, 그냥, 그냥 푸시면은 그냥 어렵죠. 그래서 얘는 솔직히 고난도 변별은 아닌데 연산이 있는 문제라서 애들이 좀 많이 틀렸을 것 같고, 아예 버리려면 빨리 버려야 되는데 여기 있는 분들 이거 버리면 어떡해. 이거 버렸으니 답도 없지 지금. 십이 번은 우리가 이제 그래도 하-, 그래프로 많이 했던 건데, 얘는 이제 이것도 이제 약간 좀 연산이 각각의 단독 문제로 내도 뭐 이제 애들이 잘 안 되는 거긴 한데 각각 그냥 우선 푸시면 되죠. 우리 위에 거 풀 수 있어요.
위에 거 풀어주시면 x가 마팔보다 작다 또는 x가 이보다, 아, 마이보다 크다 나오고요. 예, 밑에 거는 풀어주시게 되면은 예, 마이너스 n 더하기 오보다 크거나 같고 n 더하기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인수분해가 다 돼요. 예. 그래서 이거에서 정수의 개수가 이엔, 이엔 더하기 한 개인데 잘 보면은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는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는 여기 있는데 얘가 어떻게 있느냐에 따라서 겹치는 범위의 정수의 개수인데 잘 보면 얘랑 얘까지 정수가 지금 몇 개 있냐? 여기서 여기까지 정수가. 여기서 여기까지 정수의 개수 세시면은 이게 다 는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거 빼고 하나 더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정수의 개수가 이엔 더하기 한 개예요. 여기 있는 게. 다시 말하면 공통 범위에서 이엔 더하기 한 개가 나오려면은 얘가 그대로 다 살아야 된다고. 정수의 개수가 여기 있는 애들이. 그래야지 이엔 더하기 한 개가 된다고. 그래야지. 그러려면 얘가 다 들어가려면 이렇게 들어가든가 아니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당연히 이쪽은 불가하죠. 얘가 자연수니까 양수라. 그죠? 그럼 일로 들어가야 되죠. 일로. 그래야지 정수의 개수가 이대로 다. 그러니까 니네가 이런 식을 봤을 때 여기에서 얘를 봤을 때 어? 정수의 개수가 얘가 이엔 더하기 한 개라는 게 바로 보여야 돼요. 나왔을 때. 이거 정수의 개수 따질 줄 아셔야 됩니다. 그것만 보이면 얼마나 쉬워요. 그냥 여기가 마이너스 n 더하기 오니까 얘가 이보다 커야 되고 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
안 들어.
안 들어가죠. 어. 고칩시다. 아, 이거 집에 다 갔어. 뭐 집에 갈 수가 없어 이거. 씨, 지금. 난 좀 집에 좀 보내주고 싶은데 니네들을. 응? 우리 어차피 저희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리 선생님이 뒤에 질문 받을 수 있거든. 남아가지고 공부 좀 하세요. 공부가 아니고 질문 좀 하세요. 질문 좀. 응?